잠이 안 올 때 아, 수면제로 좀 도움을 받고 싶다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잖아요. 근데 이제 수면제 해가 없을까요? 예, 문제가 있죠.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수면제를 드시는 것이 위험한 경우도 있습니다. 대표적인 경우가요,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이 있는 분들이에요. 특히 수면무호흡증은 이제 기도가 좁아지면서 숨이 막히는 거거든요. 기도가 좁아지는 이유는 혀가 크다든지 혀 근육에 힘이 없다든지 기도를 유지하는 전체적인 조직에 힘이 없다든지 그런 경우가 원인이 될 수 있겠죠. 근데 수면제를 복용하면 수면제 자체가 근육을 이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 힘이 더 많이 빠지게 되죠. 그래서 수면무호흡증이 심해지고 수면무호흡증으로 인해서 심장마비, 뇌졸중 같은 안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수면무호흡이 있는 분들은 수면제를 함부로 드시면 안 되고요. 검사도 해보시고 수면무호흡에 대한 적절한 치료를 하면서 필요하면 이제 수면제를 드실 수 있겠습니다. 또 한편으로는 이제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 중에 수면무호흡하고 무관하게 잠이 오지 않아서 이제 수면제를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 전에 수면제를 드시고 부작용이 나왔던 분들이 있어요. 흔한 부작용으로는요, 수면제를 드시고 주무시다가 일어나서, 근데 완전히 잠에서 깬 게 아니에요. 그 상태에서 어떤 행동을 하는 건데 대개 뭘 먹는다든지 이런 게 많습니다. 이걸 야간식이 증후군이라고 하는데 이런 이상 행동이죠. 말을 할 수도 있고, 근데 본인이 했던 말 행동을 잘 기억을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몽유병 비슷하게 보이겠죠. 그러니까 이런 이제 일을 겪었던 분들은 추후에 수면제를 또 드시면 그런 부작용이 나타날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. 그 과정에서 이제 사고가 생기겠죠. 넘어져서 다친다든지, 그렇게. 그래서 이제 그 전에 수면제를 드시고 부작용을 겪었던 분들은 수면제 복용에 신중해야 되고 의사와 상의하셔야 되고 수면제가 아닌 방법으로 불면증을 조절하는 걸 배우셔야 되는데요. 가장 이제 효과적인 치료가 불면증 인지행동 치료입니다. 이상입니다.